전자담배도 일반 담배와 다를 바 없는 흡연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전자담배도 당연히 다른 담배 제품과 마찬가지로 니코틴을 포함하고 있어서 우리 몸에 굉장히 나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자담배가 금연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담배인 거고 그 제품을 사용하는 것 자체가 흡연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전자담배는 간접 흡연과 무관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전혀 무관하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자담배를 사용할 때 발생되는 증기라고 얘기하고 있는 그런 물질들이 실제로는 물이 아니고 여러 화학물질을 포함하고 있는 증기라고 저는 알고 있어요.
전자담배가 담배 입문을 높인다는 생각을 어떻게 바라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당연히 그 담배 제품을 시작하는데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궐련보다 담배의 역한 냄새가 또 덜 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사용이 또 쉽기도 하고, 그다음에 어린아이들이 보기엔 굉장히 새롭고 도전해보고 싶은 제품이기 때문에 일단 그 제품을 사용하게 되면서 담배 제품에 대해 호기심을 가지게 되는 것 같고, 니코틴에 이제 노출되고 난 이후부터는 좀 더 고강도의 담배 제품 섭취를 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그 이후에 궐련으로도 이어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국제보건과 관련된 수업을 진행하시고 계시는데 국제보건에서 전자담배에 대한 인식이 어떻다고 생각하시는지.
신종 담배이기 때문에 많은 나라들이 일반 담배와 같은 동일한 그 규제를 가지고 있지 않아요, 나라마다. 전자담배에 대한 이제 건강의 영향이라든지 그다음에 그 위험성이 좀 더 확실해진다라고 하면 전 세계적으로 규제하는 방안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자담배도 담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그 어린아이들부터 어른들까지 그 누구도 전자담배를 사용하지 않는 건강한 대한민국이 되기를 우리 모두가 다 같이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